네, 그림없는 미술관의 하이로입니다. 오늘도 네, 방송 시작을 합니다. 네, 그림없는 미술관의 하이로 오늘도 방송을 같이 시작을 합니다. 오늘도 네, 시작을 합니다.
네, 많이들 기다려주셨고요. 감사하고
네, 그림없는 미술관의 하이로 오늘도 방송을 같이 시작을 합니다.
켜놔서
오늘도 네, 시작을 합니다.
네, 많이들 기다려주셨고요. 감사하고
네, 그림없는 미술관의 하이로 오늘도 방송을 같이 시작을 합니다.
실시간으로 동시에 들어가는 바람에 많이들
오늘도 자, 오늘 천팔백팔 년 그림없는 미술관의 하이로 오늘도 방송을 같이
네, 스페인에서 고야가 그렸던 이 역사의
자, 오늘 천팔백팔 년 그림없는 미술관의 하이로 오늘도 방송을 같이 밖에 지금 공사 중이라서 자, 오늘 천팔백팔 년 미술관의 하이로 스페인에서 고야가
네, 스페인에서 고야가 좀 약간 그림없는 맞은편에 밖에 지금 공사 중이라서 좀 약간
자, 오늘 천팔백팔 년 그림없는 미술관의 하이로 스페인에서 고야가
그래도 맞은편에 밖에 지금 공사 중이라서 좀 약간
자, 오늘 천팔백팔 년 그림없는 미술관의 하이로 스페인에서 고야가
오늘 그래도 천팔백팔 년 오월 밖에 지금 공사 중이라서 좀 약간
자, 오늘 천팔백팔 그림없는 미술관의 하이로 스페인에서 고야가
오늘 그래도 천팔백팔 년 오월 밖에 지금 공사 중이라서 좀 약간
자, 오늘
자, 오늘 그래도
그림없는 미술관의 하이로 스페인에서 고야가
천팔백팔 년 오월 스페인에서 공사 중이라서 좀 약간
자, 오늘
자, 오늘 그래도
그림없는 미술관의 하이로 스페인에서 고야가 자, 오늘
천팔백팔 년 오월 스페인에서 공사 중이라서 좀 약간 자, 오늘 그래도
그림없는 미술관의 하이로
천팔백팔 년 오월 고야가 공사 중이라서 좀 약간
스페인에서 자, 오늘
자, 오늘 그래도
그림없는 미술관의 하이로 스페인에서
천팔백팔 년 오월 고야가 공사 중이라서 좀 약간
자, 오늘
자, 오늘 그래도 천팔백팔 년 오월 고야가 공사 중이라서 좀 약간
그림없는 미술관의 하이로 스페인에서 자, 오늘
자, 오늘 그래도
그림없는 미술관의 하이로 스페인에서
천팔백팔 년 오월 고야가 공사 중이라서 좀 약간
자, 오늘
자, 오늘 그래도
그림없는 미술관의 하이로 스페인에서
천팔백팔 년 오월 고야가 공사 중이라서 좀 약간
자, 오늘
자, 오늘 그래도
잠깐만요. 네, 음 이제 해제했습니다. 이제 괜찮나요? 음, 소리 아마 제가 실시간으로 유튜브에 올리면서 유튜브 소리를 다시 나오게 해서 아마 그것이 울렸던 것 같은데 한번 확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소리가 아직도 겹쳐서 들리면 네, 말씀을 좀 해주세요.
자, 아랑후에즈의 협주곡. 네, 들어가기 전에. 어. 네, 화치님 출석하셨네요. 네, 반갑습니다. 지금 막 시작을 했어요. <laughs> 예, 혹시 소리가 겹쳐서 들리는 웅웅 소리 이런 것들이 있으신지 한번 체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글로에님이. 네, 여전히 소리가 겹쳐서 들리나요? 그래요? 어, 오늘 그러면 방송을 제가 아까 스피커도 줄이고 모든 걸 다 끊어놨는데 잠시만요. 네, 오늘 소리가 어, 제가 실시간 테스트하고 모든 걸 다 했었는데 소리가 겹치니까 네, 좀 마음이 좀 그러네요. 음, 지금도 소리가 좀 겹치나요? 제가 스피커를 일부러 마이크를 저 뒤로 올려놨습니다. 네, 아이고 <laughs> 셀리아님 감사합니다. 네, 소리 지금도 겹치나요? 네, 이 소리 겹치는 거 먼저 잡고 시작을 해야 들으실 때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요. 네. 이제 소리들 괜찮으신지 혹시 댓글로 좀 올려주시면 어, 아, 이제 잘 들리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어, 아랑후에즈의 협주곡 아시죠? 우리 토요명화 혹시 기억나시는 분들은 이제 세대 차이를 느끼게 되는 거죠. 토요명화에 사자가 탁 나오면 따바밤 하고 나오는 그 음악이 바로 아랑후에즈의 협주곡이에요. 바로 이 스페인 어, 남쪽으로 똘레도에서 한 삼십 분 정도 지나가면은 아랑후에즈라는 마을이 있는데 여기 왕궁의 별궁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별장이에요. 세고비아에도 있고 세고비아 옆에 라그랑하 데 산 일데폰스에도 있고 한데 이 아랑후에즈 가게 되면은 왕실의 모든 유물들을 그대로 같이 또 경험할 수 있는 마드리드 왕궁하고 또 다른 맛으로 느낄 수 있는 곳인데 이곳에서 먼저 프랑스인들이 스페인을 점령해서 들어오는 모든 과정에 이제는 더 이상 그 폭정을 못 견딘 거죠. 원래 프랑스가 뭐라겠냐면 천팔백사 년도에 나폴레옹이 황제에 등극하면서 이제 관심을 어디다 두느냐면 이 스페인 반도를 점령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핑계를 딱 대죠. 무슨 핑계를 대느냐? 영국하고 늘 프랑스하고 적대적인 관계였잖아요. 그래서 자, 스페인의 카를로스 사 세하고 당시 총리였던 마누엘 데 고도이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자, 마누엘 데 고도이야, 어, 네가 좀 힘 좀 써라. 그래서 결국 힘을 써요. 당시에 마누엘 데 고도이는 네, 카를로스 사 세를 마음껏 움직이고 있었던 사람이고, 이 마누엘 데 고도이는 제가 앞전에 했던 친촌 부인의 남편이에요. 친촌 백작 부인, 어, 고야가 그렸던 그림. 자, 그런데 이 마누엘 데 고도이는 사실은 정권에 욕심이 있었고 포르투갈을, 어, 침략을 하는 것을 동조를 해요. 왜 그러냐 하면은 영국하고 포르투갈하고 무지 친했거든요. 그러니 나폴레옹이 어, 우리 네, <laughs> 어, 화치님 어, 겹쳐서 자꾸 들리시나요? 아마 주변에 스피커하고 어, 다른 분들은 또 안 겹치고 또 잘 들리시는데 어, 제가 목소리를 어, 테스트를 하고 맞추는데 오늘은 좀 그러네요. 아, 나갔다 오셔도 그러나요? 그러면은 제가 이거를 나갔다가 정지하고 다시 하면 어, 전체를 다 올스톱을 해야 돼서 음, 잠깐만요. 제가 스피커를 확실히 껐는데 그런데도 여전히 소리가 예, 들어가고 있다고 그래서 잠깐만요. 스피커 사이드 조정을 제가 잠시만 좀 해보겠습니다. 네, 데스크탑 오디오 상태는 어, 잘 들려요? 네, 네. 우리 하계여인님, <laughs> 네, 하계여인님 진짜로, 예, 선생님들 우리 잠깐 소리 때문에 그러긴 했는데 나갔다가 들어오시면은 어, 들리신대요. <laughs> 예, 잠시 나갔다가 다시 한번 제 로그인, 어, 나갔다 들어오셨는데도 또 그렇다 하셨는데, 음, 죄송합니다. 어, 좀 멀리 떨어져서 할게요. 목소리가 좀 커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어, 러시아 백야나라라고 유튜브에 있어요. 우리 하기여인님이 하시는 백야나라. 어, 러시아의 매일매일 그 모습을 들을 수 있는데요. 우리 하기여인님, 어, 백야나라 꼭 한번 유튜브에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우리 하기여인님 실시간으로 오셨는데. 자, 이제 소리 때문에 자꾸 이게 초보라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갈게요. 어, 그래서 포르투갈하고 영국하고 친했다는 이유만을 가지고 프랑스의 나폴레옹이 천팔백사 년 황제가 된 이후에 핑계거리를 가지고 스페인을 통과해서 포르투갈을 침략하겠다. 그러니까 카를로스 사 세야, 너 나한테 협조할래? 당시 마누엘 데 고도이는 비밀 협약을 맺어요. 뭐냐? 나중에 권한을 주시겠습니까? 라는 협약에 의해서 나폴레옹이 어떻게든 이 모든 것들을 풀어내려고 하죠. 네, 화치님 우리 들리시나요? <laughs> 네. 자, 그렇게 해서 모든 것들을 이제 협약에 의해서 스페인을 자동적으로 프랑스가 들어온 거죠. 그런데 처음에 약속하고 틀리게 프랑스가 스페인을 엄청 잔인하게 다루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그것에 견디다 못했던 예, 이곳 스페인 분들이 천팔백팔 년 예, 삼월 십칠일부터 이 아랑후에스에서 이제 문제가 터지기 시작을 한 거죠. 그러고 나서 폭동이 일어나니까 무슨 일을 겪게 되냐면 이 마누엘 데 고도이가 결국은 실각하게 돼요. 그러면서 카를로스 사 세는 또 뭐 하게 되냐 하면 페르난도 칠 세한테 정권을 이양하면서 백성들한테 뭔가를 또 얻어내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는 거죠. 네, 이제 잘 들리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런데 이런 전쟁이 점차적으로 확산이 되어지는데, 네, 어떠한 결과를 낳게 되냐면 지금 보시는 이 그림처럼요. 어, 마누엘라 말라사냐라는 여자아이가 좀 바닥에 말 발굽에 밟혀 있어요. 오른편 밑에 있는데 그 위에 있는 거는 그 아들이고요. 어, 산 베르나도, 베르나르도라는 그 두 남매가 네, 싸우게 되는데 이 마누엘라 말라사냐가 누구냐면 당시에 여기 포병부대에서 근무하던 아버지의 딸이에요. 그래서 프랑스가 침략을 하고 잔인하게 굴자 이때 아버지가 소총을 쏠 때 이 말리, 어, 말라사냐가 옆에서 소총을 대주는 모습. 그래서 지금 왼편에 밑에 보면은 소총 한 자루가 있는데 어떻습니까? 이렇게 잔인한 죽음의 모습 속에서도 결국은 평안한 모습과 놀라는 오히려 프랑스 군대들의 말과 이런 모습을 좀 보게 됩니다. 자, 이러한 과정들 속에서 점차적으로 이게 심화가 돼요. 음, 그래서 어, 이 천팔백팔 년 오월 이일과 삼일 모습이 네, 이제 점차적으로 확대가 되는 거죠. 천팔백팔십사 년 스물한 살의 소로야가 그린 그림입니다. 왼편에 있는 거. 어우, 스물한 살에 저런 그림을 그리다니 참 대단하죠. <laughs> 네. 자, 어, 몬테리온 공원, 아까 말씀드렸던 말리사냐의 아버지가 여기서 있었는데 이곳에서 또 움직였던 영웅이 있어요. 당시에 마누엘 데 고도이가 뭐라고 했느냐 하면요. 모든 군대들은 총칼을 다 버리라겠어요. 그리고 나서 프랑스가 마음대로 하게 내버려둔 거죠. 고야의 유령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안 보셨다면 고야의 유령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 이 작품하고 너무나 어, 매치되는 부분이 많고요. 고야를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참 많아요. 거기서 보게 되면은 뭐 하느냐, 장군이 들어와서 성당에서 성경책을 읽고 있는 사제의 머리를 탁 하고 쏘잖아요. 그런 잔인성들이 너무나 많았던 거죠. 특히 이제 모든 것을 포기시켰을 때 몬테리온 포병이라는 이 부대가 있었어요. 그분들이 이제 그 공원에서 이제 지휘를 맡고 있었는데 거기 당시 사령관 루이스 다이, 다오이즈라는 사람하고 대리영 페드로 벨라데라는 사람이 같이 어, 고야 유령 봤습니까? <laughs> 네. 이 두 분이 결국 어떻게 되느냐? 포병 부대에 있는 모든 무장 해제를 거부한 채 무기를 다 시민들에게 나눠줘 버려요. 그런데 프랑스는 정예군대잖아요. 그런데 스페인에서는 결국 이 포병부대에서 무기를 나눠줘봤자 몇 개나 있겠습니까? 결과적으로 모든 모습은 참담하죠. 그래서 바로 오월 이일에 그림이 나온 거예요.
이제 오월 삼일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이 오월 이일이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삼월 십칠일 날 시작했던 아랑후에서부터 해서 각지의 전쟁으로 모든 것들이 이제 확산이 되고 혁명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다가 마드리드 중심부에서 오월 이일 날 결국은 이 문제가 터지는데, 사실상 오월 이일 날 마리아 루이사 드 팔마의 영향인 거죠. 이제 그 자녀들이 이제 프랑스로 데려가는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시민들이 결국은 봉기하는 이런 장면인데, 어, 이 그림을 보고 있으면은 배경이 보통 화가들이 처리할 때 참 어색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색해한다고. 그런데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벨라스케스나 모든 앞에 부분들을 보게 되면은 이 배경이 사실상 모든 것에 완벽하게 그 의미 전달이라고 했어요. 특히 수르바란에서 뭐였죠? 양과 검은색의 그 배경은 죄와 순백의 희생, 고귀한 어, 순결을 상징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고야의 유령 천팔백팔 년 오월 이일 날의 이 배경을 보면은 약간 어떻습니까? 건물과 하늘이 예, 선분홍빛을 띠고 있잖아요. 바로 어떠한 모습이냐, 이곳에 이제 강한 어떤 피바람의 그 모습들, 잔인성들, 이러한 색감들을 거기다 집어넣은 것으로 시작을 하죠. 그래서 지금 전체적인 배경을 보게 되면은 지금 여기서 보면 오른쪽에 끝에 보면은 누가 있느냐, 장군이 있죠. 칼을 들고 있는. 네. 그리고 나서 가운데 이렇게 또 말 타고 있는데 어디서 좀 본 듯한 것 같은데 어떻게 프랑스 군인인데 저기 모로코 이쪽의 모습이냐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거예요. 자, 모로코에 가게 되면 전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기마부대가 어, 몽골에도 기마부대가 있지만 전 세계 가장 뛰어난 기마부대는 모로코에 있어요. 지금도 모로코에는 기마부대가 존재를 하고 있고요. 국왕의 직속하에 기마부대가 최고의 놀라움이죠. 그런데 지금 여기는 이집트의 기마부대예요. 어, 당시의 나폴레옹의 형이었던 무라트가 진두지휘를 하면서 스페인을 완전히 초토화시키는 거죠. 약속은 분명히 그냥 통과해서 포르투갈만 가서 점령하겠다고 해놓고 나서 그게 아니라 완전히 스페인을 무라트가 짓밟아버려요. 그러니까 결국 나폴레옹이 잔꾀를 부렸던 거죠. 그 꾀에 어리석었던 카를로스 사 세 정말 무능력해요. 자기의 아내 마리아 루이사 드팔마가 결혼 전에, 자기하고 결혼하기 전에 누구를 만나고 있었냐면 바로 마누엘 데 고도이를 만나고 있었거든요. 근데 마누엘 데 고도이를 자기가 이제 결혼하고 난 다음에 이 마누엘 데 고도이를 총리로 자기가 데려오고 나서 자기의 모든 걸 올인해서 맡겨버려요. 여전히 부인과 바람나 있는 남자인데.
네, 참 아이러니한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무능력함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마누엘 데 고도이는 카를로스 사 세를 주물딱주물딱 한 거죠. 그런데 결국은 마누엘 데 고도이도 속았고 카를로스 사 세도 속은 거죠. 결국은 나폴레옹의 그 잔꾀에 결국 무라트가 와서 모두를 짓밟는데 이 무라트의 휘하에는 누가 있었냐면 이집트 기마부대가 있었어요. 근데 이 기마부대 맘루크 사람들은요, 잔인하기로 소문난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이 밟는 땅은 전부 다 거의 초토화되는 거예요. 사실상 만약에 프랑스가 그냥 군인들만 들어왔다면 어느 정도에서 멈출 만도 했었는데 이 맘루크인들은요, 잔인하게 모두를 죽이고 모든 재산을 빼앗는 그런 모습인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프랑스 군인 옆에 어, 생뚱맞게 저렇게 맘루크인들이 등장을 했던 이유가 거기 있었던 거고요. 자, 우리 드라마나 영화에 보시면은 이런 글귀 많이 보시잖아요. 이성을 잃어버리면 광기가 드러난다. 네, 고야가 한 말이잖아요. 어, 그래서 고야를 거의 어두운 사람 그러는데 아니요. 고야는 사실상 딱 한 명만 봐요. 누구를 보냐면 사람만 봐요. 지위 고하를 따지지 않았던 유일한 사람이 바로 프란시스코 고야입니다. 어, 정말로 사람을 보지 않, 사람만 보고 그 지위에 따라서 그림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평범하게 그렸던 그 사람. 그런데 어, 고야가 느꼈던 게 그거예요. 정말로 사람이 사람으로서의 모습을 잃어버리면 정말로 누구나 광적으로 변하는구나라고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고야는 어두운 사람이기보다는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고 싶었던 사람이기도 했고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왼편의 그림 어떠십니까? 네. 맘루크인 한 명을 잡았어요. 그런데 왼편에 스페인 사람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조그만 단도로 사정없이 찔렀는데 이미 죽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여전히 찌르고 있는데 저 눈빛 어떻습니까? 네, 이미 온전한 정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 자신의 죽음 앞에서 상대를 이겨야만 된다라는 그 중압감도 밀려왔을 뿐더러 정말로 그 자체의 흐름은 어, 모든 것들을 움직이는 놀라움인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맘루크인을 잔인하게 찌르면서도 그 눈은 여전히 저렇게 무서운 거고, 오른편의 작은 그림은 무슨 왜 보여드렸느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포병부대에서 무기를 줬지만 당시 스페인에서는 무기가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바닥에 떨어져 있는 칼이나 이런 것들, 싸우다가 떨어져 있는 무기들, 그래서 옆에 쇠꼬챙이 하나 가지고 흰말을 푹 하고 찌르는 그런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데, 스페인의 저항은 이처럼 네, 나약한 모습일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중앙부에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칼 들고 있었던 여기 지금, 어, 칼로 보이시는 요 부분 뒤에 있는 사람들을 보게 되면 표정이 어떻습니까? 네, 그냥 쳐다보는 사람, 그냥 놀라는 사람들, 절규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일반 백성들의 모습인 것 같아요. 일반 서민들은 저렇게 쉽게 싸우질 못하잖아요. 왜? 죽음이라는 것에 공포에 질려서 먼저 질려버리니까 포기하고 주저앉는 그런 횟수가 많죠. 바로 고야는 이렇게 다양한 인간의 구석구석에도 하나하나의 모습, 여기 왜 제일 왼쪽에 있는 이렇게 올려다보고 계시잖아요. 이러고 올려다보고 계시는 이 눈빛이 무엇입니까? 저기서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 어떠한 모습으로 나갈까? 이런 거죠. 자, 이런 모습 속에서 결국은 참 답답한데, 어, 많은 분들이 이거는 모르셨을 거예요. 지금 여기서 한번 뭐 좀 찾아봐 주시겠습니까? 뭐가 보이시나요? 네, 건물이 있고 하늘이 있습니다. 그쵸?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그림의 하늘 부분을 보면서 그냥 지나가더라고요. 음, 저도 그냥 지나갔었어요. 근데 어느 날 유심히 보니까요, 물감이 지워진 게 아니고요. 여기 자세히 보면은 글씨 같은 것도 이렇게 보이십니까? 네, M자가 여기 있고요. 여기 A자가 있고, 네, 이곳에 글씨가 새겨진 거예요. 그런데 아쉽게도 고야가 글씨를 새겨놨음에도 불구하고요, 이거를 고야가 얕게 지워버려놨어요. 예, 천팔백팔 년 오월 이일 설명하면서 이 글씨 설명 안 할 거예요. 왜? 저거는 책에도 없더라고요. 왜 그랬을까 했더니 결국은 그 글씨 내용을 예, 적외선 카메라로 촬영을 해도 글씨가 안 나온대요. 왜냐? 고야가 의도적으로 지금의 상황을 여기다가 천팔백십사 년에 그릴 때 무엇인가 의도를 담아서 여기다 그리긴 그렸는데 그것을 상대방들이 눈치 못 채게 자기만의 어떠한 마음의 필적을 남겼다라고 얘기를 해요. 한 연구 보고서에 최근에 나온 것에 의하면요. 예, 마드리드 같아 보이죠? <laughs> 네, 그런데, 어, 저도 이거를 유심히 봤던 게 최근에 연구 보고서 때문에 진짠가 하고 가서 봤는데, 예, 그렇게 나오는데 그 연구 보고서에 의하면 어떠한 글자인지는 정확하게 나오지 않는데요. 그래서 역시 읽고 확인을 해야 합니다. 원작의 감동은 현장에서 봐야 되는 거예요. 네, 하기영님, 정말 마드리드 같아요. 저도 마드리드에 이렇게 스페인군이 찾아와서 이 모든 잔악상을 벌였다. 또 한편으로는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대부분 고야를 뭐라고 평가를 하냐 하면은 프랑스 편 들었다가 스페인 편 들었다가, 그래서 이 그림을 대부분 가이드들이 설명할 때 뭐라고 하냐면 어, 페르난도 칠 세한테 아부하려고 그렸다라고 얘기들을 많이 해요. 네. 그런데 저는 이 그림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느냐 하면은 마드리드의 무능함을 고야는 이야기했다고 생각을 해요. 왜 많은 분들이 프랑스 편 들었다고 하는데 사실은 프란시스코 데 고야는요, 프랑스 편 든 적이 없어요. 어, 그럼 나폴레옹을 좋아했잖아요. 아니요, 좋아했어요. 그런데 그게 그런 의도가 아니에요. 지금 그림에서 보셨듯이 스페인 사람들의 방금 그 얼굴을 보면 어떻습니까? 잠깐 한번 되돌려 드릴까요? 예, 무능력의 극치예요. 무지하게 만든 거예요. 왕조 자체도 무능하니까. 그러니까 이 무능력한 왕조를 바꿀 수 있는 건 프랑스에서 유행하기 시작했던 왕정제도를 무너뜨리고 시작한 계몽주의였어요. 그래서 이 계몽주의를 고야는 좋아한 거예요. 그런데 이 계몽주의를 이끌 사람이 누구였죠? 네, 맞아요. 나폴레옹이었던 거예요. 나폴레옹이 진군하면서 모든 나라를 바꾸겠다고 했기 때문에 아직 경험하지 못한 거죠. 쉽게 말하면 그거예요. 방금 말씀드린 요 글씨처럼, 네, 제가 연구보고서 최근에 나온 것 때문에 프라도 가서 이렇게 직접 확인한 결과 나온 글씨예요. 네, 진짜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연구보고서에서 그 사람들이 막 세밀하게 적외선 촬영과 모든 걸 다 했어도 그 글씨가 어떤 내용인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다라는 것 때문에 답답하다는 그 보고가 결론이 났는데 바로 그거죠. 고야는 지금 여기서 보이는 것처럼 프랑스를 현장에 가서 제가 경험한 것처럼 사람들을 경험하지 못한 거예요. 그런데 막상 프랑스 군인이 스페인에 와서 벌인 잔악상을 보니까 고야는 머리가 띵한 거예요. 왜? 자기가 알고 있던 계몽주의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고야를 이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라고 평가하고 그거를 말씀을 하실 때마다 전 솔직히 가슴이 아파요. 고야는 그런 적 없거든요. 고야의 유령에서도 저는 그 부분은 정확히 보여줬다고 얘기를 해요. 그가 귀가 멀었을 때 좀 제 방식으로 풀어놔서 하면은 그때 딱 대사가 나오잖아요. 신이 나에게 귀를 안 들리게 한 이유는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눈만 보게 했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를 전달하라고 한 것이다. 어, 전 그 대사가 평생 남거든요. 고야가 바로 여기다 쓴 글이 그게 아닐까 싶다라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해요. 마드리드 그 당시에 천팔백팔 년도에 그러한 일을 겪었던 우리는 결국 어떤 모습이냐? 참 무능했다.
스페인의 왕조 지금도 역시 무능한 거 아니냐라는 그 모습이 보인다라는 느낌인 거죠. 그래서 결국 천팔백팔 년 오월 이일이 어, 다음에 오월 삼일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어우, 참 유명한 작품이잖아요. 천팔백팔 년 오월 삼일도요. 재미난 게 뭐냐면 벨라스케스에서 설명을 했지만 움직인다고 했잖아요. 네, 이 고야의 이 천팔백팔 년 오월 삼일도요. 프라도미술관에 이미 왔다 가신 분들 안 움직이셨을 거예요. 그냥 서서 설명 들었을 거예요. 예, 워낙 인원이 많으니까. 그런데 왼편에서 한번 서서 보시고요. 오른편 끝에 가서 서서 보시면은요. 완전히 그림이 달라져요. 예, 시각이 달라진다는 거죠. 군인들도요. 제가 여 그림의 오른쪽 끝에 가서 군인들의 뒷모습에 서서 그림을 보면은 군인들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그림, 군인들이 모습이 넓었던 이 면이 작아져요. 그러면서 자동적으로 누가 드러나느냐? 흰 옷 입고 만세하고 있는 사람이 확 드러납니다. 그리고 왼편에 가서 보게 되면은 군인들의 모습이 전체 그림의 삼분의 이를 확 장악하고 이쪽에 죽어가는 사람들은 작아지는 듯한 느낌을 만들어놨어요. 어, 고야 그 그림 볼 때마다 자 그래서 와 합니다. 자, 그런데 이 고야의 천팔백팔 년 이제 오월 삼일의 그림을 보게 되면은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상단 부위에는 이렇게 비탈길을 제가 이렇게 사진 해놨는데, 네, 저기 프린시페 피오 언덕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네, 많은 연구들에 의하면 고야가 굳이 저 건물들을 넣은 곳이 그 장소일까라는 것에 물음표를 달았어요. 네. 네, 맞아요, 하기현님. 전 그래서 일부러 그림을 밑에 가서 이렇게 쭈그리고 올려다보기도 하고요. 위에서 내려다볼 수는 없으니까 대신 가까운 거리에서 일 미터 거리에서 왼쪽 한번 갔다가 오른쪽 갔다가 가운데 갔다가 그리고 또 한 이 미터 가서 왼쪽 오른쪽 가운데, 예, 모든 것들을 이렇게 해서 저는 계속 뚫어지게 쳐다봐요. 그러보면 아, 미묘한 차이가 발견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책에도 없는 그런 것들을 현장에서 원화를 보면서 제가 먼저 느낀 거를 나눌 수 있어서 바로 그런 모습으로 나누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맞습니다, 꼴로이님. 네, 벨라스케스가 내 스승이다 하고 모든 모작을 했던 고야니까. 자, 이제 그래서 프린시페 피오냐 저기 성당은 산타크루즈 성당의 그 높은 탑인데 그 장소가 서로 멀어요. 그럼 어떻게 한 그림에 놓느냐? 고야는 배경을 그래서 연구에 의하면 이런 것의 상징적인 의미로 마드리드 안에서 일어난 일이다라는 그런 것들을 다방면으로 이렇게 해서 동시다발적으로 벌어진 곳이지만 그것을 한 장소로 국한시킨 게 아니라 마드리드라는 전체 상징성의 의미를 가지고 거기다 넣어 놓은 거죠. 자, 그래서 하는데 특히 저 왼편에 이렇게 사선을 타고 내려오는 비탈길은요, 어, 보고 있으면은 어떤 느낌이 드느냐, 이렇게 다시 원래로 돌아가서 한번 보여드리면, 네, 균형감보다는 왠지 모르는 불안감이 설, 슬쩍 밀려와요. 자, 사선은 쭉 내려와서 어디 갑니까? 군인들의 머리로 해서 쫙 그냥 갑니다. 그러면서 옆에 건물은 또 수평이에요. 그러니까 엇갈리는 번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재접속 성공했다네요. <laughs> 네, 잠시 연락이 끊어졌나요? 네, 채팅방에도 연락이 없으셔서 혹시 어떻게 제대로 지금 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연결 상태 우수하다고 다시 떴네요. 아유, 네. 중간에 잠깐 멈췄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어, 아마 인터넷 사정이 그래요. 스페인 인터넷이 그래서. 네, 안녕하세요. 이소희님 반갑습니다. 네. 어, 오월 이일 이제 끝났고 이제 오월 삼일 거의 <laughs> 초반에 들어왔어요. 네. 어, 멈췄나요, 선생님? 아니요, 멈췄었던 게 맞아요. <laughs> 네. 어,